인간의 면역체계는 바이러스와 세균을 공격하지만 때때로 자기 몸을 적으로 착각해 자가면역 질환을 일으킵니다. 사카구치 교수는 바로 그 순간을 통제하는 면역의 브레이크 세포를 찾아낸 사람입니다. 그의 연구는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 아이치 암센터 연구소에서 시작됐습니다. 생후 직후에 흉선을 제거한 생쥐가 면역체계가 폭주하면서 온몸을 공격하는 것을 보고 사카구치는 면역에는 반드시 그것을 멈추는 세포가 있을 것이다라는 가설을 세웠습니다. 십 년에 걸친 실험 끝에 천구백구십오 년 사카구치는 조절성 T세포라는 새로운 면역세포 집단을 처음 제시했습니다. 이는 기존 면역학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뒤흔든 발견이었습니다. 하지만 초기의 세계 학계는 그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 세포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묵묵히 증거를 쌓았고 그로부터 육 년 뒤인 이천일 년 미국의 브룬코와 램즈델이 관련 유전자를 찾아냄으로써 이론이 완전히 입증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노벨 생리의학상은 이들 면역학자 세 명에게 돌아갔습니다. 이 조절성 T세포는 면역 반응이 끝난 뒤 우리 몸을 과열 상태에서 정상으로 되돌리는 역할을 합니다. 이 원리를 바탕으로 현재 자가면역 질환, 장기 이식, 그리고 암 치료까지 수많은 임상시험이 전 세계에서 진행 중입니다.